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아베 코보의 소설 스사노 온나, 즉 모래의 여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책의 줄거리는 이렇습니다. 주인공인 니키 준페이는 도시에서 중학교 생물교사로 일하며 곤충에 대해 관심이 많습니다. 그는 희귀한 곤충 채집을 위해 사막 같은 지역으로 조사를 가게 됩니다. 날이 어두워지자 마을 사람들은 모래 구덩이 아래에 있는 집에서 하룻밤을 묵게 해줍니다. 그곳은 모래가 끊임없이 쏟아지는 곳이었고 안에는 젊은 여성이 혼자 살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이 되자 집으로 돌아가려 했던 그는 구덩이에서 나오지 못한다는 것을 알게 되고 마을 사람들은 그에게 구덩이 속에서 모래를 끊임없이 퍼내게 하는 삶을 강요합니다. 처음에는 탈출을 시도하고 반항하던 그는 구덩이 속에서 자신의 삶의 의미를 고찰하게 됩니다. 결국 마지막에는 나갈 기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구덩이 속 남기를 자처하며 소설은 끝이 납니다. 이제 책을 직접 읽어보며 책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셔츠 소매로 땀을 닦으며 말하는 남자의 말투는 호의적이었다. 거들고 있는 그에게 뭐라 비아냥대는 소리 한마디 하지 않고 열심히 일에 열중하는 청년들의 모습에 호감을 느낀 것이다. 네, 우리 부락 사람들은 모두 애향 정신이 투철하니까요. 무슨 정신? 우리 고향을 사랑하는 정신이요. 그거 바람직하군. 남자가 웃자 여자도 웃었다. 그러나 웃은 이유를 자기 자신도 잘 모르는 것 같았다. 멀리서 삼륜차 달리는 소리가 들렸다. 자, 잠시 숨 좀 돌릴까? 안 돼요. 한 바퀴 돌면 또 금방 삼태기가 올 거예요. 어때서요? 나머지는 내일 또. 여자의 말을 무시하고 먼저 일어나 봉당 쪽으로 걸어가려는데 여자는 전혀 따라올 기색이 없었다. 그럴 수는 없어요. 집 주위만이라도 빙 둘러 치워두지 않으면. 빙 둘러? 집이 무너지면 어쩌라고요. 모래는 어디서건 흘러내리는데. 그러느라면 아침까지 걸리지 않겠소? 그러자 여자는 누가 찝쩍거려 도망치기라도 하는 것처럼 몸을 뒤틀며 급하게 뛰어갔다. 아무래도 벼랑 아래서 다시 일을 시작할 모양이었다. 그는 마치 길 앞잡이 속의 수법 같다고 생각한다. 그렇다는 것을 알고서야 어찌 그 수법에 놀아나겠는가. 참내, 어이가 없군. 매일 밤이 이런 식이요? 모래는 쉬지 않으니까요. 삼태기도 삼륜차도 밤새 일해요. 그야 그렇지만. 물론 틀림없는 말이다. 모래는 절대로 쉬지 않는다. 남자는 몹시 당황스럽다. 작지 싶어서 별 생각 없이 밟은 뱀의 꼬리가 뜻밖의 커서 정신을 차리고 보니 뱀의 머리가 자기 목덜미에 있더라는 식의 당혹감이다. 그렇지만 어디 이래서야 오로지 모래를 치우기 위해서 살고 있는 것이나 다름없는 꼴이잖소. 야반도주를 할 수도 없는 노릇이잖아요. 남자는 점점 더 갈팡질팡한다. 생활의 속내까지 관계할 생각은 없었다. 왜 못해? 간단하지 않소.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할 수 있지. 그렇지가 않아요.
여자는 부삽질을 하는 동작에 맞추어 숨을 쉬면서 넌지시 말했다. 부락이 그럭저럭 유지되는 것도 우리들이 이렇게 열심히 모래를 퍼내는 덕분이니까요. 우리들이 그냥 내버려 두면 열흘도 못 가서 완전히 모래에 묻혀 버려서 그다음에는 뒷집이 똑같은 일을 당하게 돼요. 이거야 원, 황송스런 미담이군. 그래서 그 삼탱이꾼들도 그렇게 열심이었단 말이지. 그야 구청에서 일당을 받고 있긴 하지만. 그럴 돈이 있으면 왜 제대로 된 사방림을 만들지 않는 거요? 계산해 보았더니 역시 이렇게 하는 식이 싸게 먹히는 모양이에요. 이렇게 가난한 마을, 마을에서 뭘 할 수 있겠나. 우리네는 분명하게 말해서 이제 넌더리가 나. 아무튼 지금처럼 하는 게 제일 싸게 먹히거든. 기관 같은 데 맡겼다가는 그야말로 주판을 퉁기는 사이에 부락 전체가 송두리째 모래 속에. 하지만 나에게도 입장이란 게 있단 말이야. 참다 못해 폐를 쥐어짜며 외쳤다. 당신네들도 다 자식이 있을 거 아니야? 그렇다면 교사의 의무를 모를 리 없을 텐데. 그 순간 노인이 로프를 끌어올렸다. 뒤통수를 얻어맞은 남자는 저도 모르게 손을 놓아버린다. 이 무슨 꼴이냐. 오로지 로프를 끌어올릴 기회를 기다리기 위해서 얘기를 듣는 척했다는 말인가. 아연하여 뻗은 두 손이 공중에서 허우적거린다. 미쳤어. 제정신이 아니야. 모래 퍼내는 것쯤 훈련만 받으면 원숭이도 할 수 있는 일이잖아. 난 좀 더 나은 힘을 발휘할 수 있다고. 인간에게는 자기가 갖고 있는 능력을 충분히 발휘할 의무가 있단 말이야. 글쎄. 노인은 모여 앉아 두런두런 세상 돌아가는 얘기를 하던 자리에서 슬며시 일어나는 것처럼 태연하게 말했다. 뭐, 아무쪼록 잘 부탁하오. 우리들이 할 수 있는 데까지는 살펴드릴 테니까 말이지. 기다려. 개같은 소리 집어치우고. 어이, 기다려. 후회할 거야. 당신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 모양인데. 부탁이야. 제발 부탁이야. 기다려. 기다리란 말이야. 그러나 노인은 돌아보지 않았다. 무거운 물건을 둘러매기라도 한 듯 어깨를 웅크리고 일어나 재걸음을 걷자 그 어깨가 보이지 않고 네 걸음째에는 시야에서 완전히 사라져 버렸다. 남자는 힘이 빠져 모래벽에 기대어 죽 늘어졌다. 두 팔과 머리를 모래 속에 푹 처박았다. 목귀 뒤로 넘치는 모래가 셔츠와 바지의 경계에 가슬가슬 베개처럼 고인다. 갑자기 가슴, 목덜미, 이마, 안쪽 허벅지 순으로 땀이 뿜어져 나왔다. 방금 전에 마신 물이 고스란히 흘러나오고 있는 것이다. 땀과 모래가 합쳐지면 겨자 섞인 고약이라도 되는 것인가. 따끔따끔 피부를 자극했다. 피부는 부어올라 고무 비옷이 된다. 반년 만에 새끼줄 사다리가 내려졌다. 여자를 번데기처럼 이불에 둘둘 말아 로프에 묶어 올려보냈다. 여자는 시선이 닿지 않을 때까지 눈곱과 눈물로 거의 보이지 않는 눈으로 애원하듯 남자를 바라보고 있었다. 남자는 안 보는 척 눈길을 돌렸다. 여자를 데리고 간 후에도 새끼줄 사다리는 여전히 매달려 있었다. 남자는 조심조심 손을 뻗어 살짝 손가락 끝으로 만져본다. 끌어올리지 않음을 확인하고서 천천히 오르기 시작한다. 바다는 누렇고 탁했다.
심호흡을 해보았지만 꺼글거리기만 할 뿐 기대한 맛은 나지 않았다. 돌아보니 부락 어귀에 모래먼지가 일고 있다. 여자를 태운 삼륜차겠지. 아 참, 헤어지기 전에 덫의 정체만이라도 가르쳐줄 걸 그랬다. 구멍 속에서 무언가가 움직였다. 자신의 그림자였다. 그림자 바로 옆에 유수장치가 있고 나무틀 한쪽이 비틀어져 있었다. 여자를 운반할 때 잘못하여 밟은 것이리라. 고쳐놓으려고 서둘러 돌아간다. 물은 계산상 예정되어 있는 대로 차까지 고여 있었다. 대수로운 고장은 아니었던 모양이다. 집 안에는 카랑카랑한 소리로 라디오가 노래를 부르고 있다. 터져나오려는 울음을 겨우겨우 참으면서 통에 물에 손을 담갔다. 물은 얼음처럼 차가웠다. 그대로 웅크리고 앉아 꼼짝도 하지 않는다. 딱히 서둘러 도망칠 필요는 없다. 지금 그의 손에 쥐어져 있는 왕복표는 목적지도 돌아갈 곳도 본인이 마음대로 써놓을 수 있는 공백이다. 그리고 그의 마음은 유수장치에 대해 누군가에게 말하고 싶은 욕망으로 터질 듯하다. 털어놓는다면 이 부락 사람들만큼 좋은 청중은 없다. 오늘이 아니면 아마 내일, 남자는 누군가를 붙들고 털어놓고 있을 것이다. 도주수단은 그 다음날 생각해도 무방하다. 이 책의 특징은 크게 세 가지 정도 존재합니다. 가장 첫 번째는 자유와 억압입니다. 처음 주인공이 모래 구덩이에 갇혔을 때 그는 필사적으로 도망치려 합니다. 하지만 결국 그는 모래 구덩이 속 삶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또한 언제든지 밖으로 나갈 수 있다 생각하며 자신에게 선택권이 존재한다 생각합니다. 이를 통해 진정한 자유란 무엇인지에 대해 생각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존재와 정체성입니다. 주인공은 생물교사로서의 삶을 살고 있지만 구덩이에 갇힌 이후 자신의 존재에 대해 깊게 고찰하게 됩니다. 이는 인간은 환경에 따라 정체성과 존재의 이유를 새롭게 만들어내며 우리는 주어진 상황에 따라 새롭게 정체성을 만들어내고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마지막은 노동과 삶의 의미입니다. 모래 퍼내기는 단순 노동이지만 주인공은 그 삶을 받아들이며 자신의 존재를 확인합니다. 이는 아무리 단순한 노동이어도 사람은 노동 자체를 통해 자신의 살아있음을 확인하고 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마지막으로는 모래의 여자와 카프카의 소설 심판의 비교입니다. 두 책의 공통점은 부조리한 상황 설정이라는 것입니다. 모래의 여자 속 주인공은 갑자기 모래 구덩이 속에 갇혀 끊임없이 모래를 퍼내야 하는 삶을 가집니다. 심판에서는 이유도 모른 채 갑자기 체포당하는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하지만 두 책의 차이는 실존적 각성이냐 실존적 체념이냐입니다. 모래의 여자 속 주인공은 구덩이 속 삶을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새로운 자신의 삶을 발견하며 실존적인 각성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심판에서의 주인공은 자신의 무죄를 입증하려 했으나 결국 무력감 속 살해당해 죽음을 맞으며 실존적 체념을 하게 됩니다. 끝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